에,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역사를 보게 되면 어, 교회는 늘 핍박 가운데 에, 살았습니다. 어, 늘 핍박이 에, 이렇게 에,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날에도 여러분 마찬가지죠. 세상은 여전히 어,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관대하지 않습니다. 예, 적대심을 가지고요, 이렇게 공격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적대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 원인이 우리의 잘못으로 인한 것이라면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나와서 회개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때로는 오해가 있기도 하고 영적인 전쟁을 치르면서 여러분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인이 혹시라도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겪는 거라면요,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도 사과를 해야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여러분과 제가 회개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사도 바울이 골로새를 쓰면서 지금 이제 골로새서가 일 장, 이 장은 교리에 대한 것이고 삼 장, 사 장은 그 교리의 실천에 대한 것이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지금 이제 사 장을 마무리 부분에 돌아 저희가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이야기를 하면서 성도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라는 메시지를 지금 사도 바울이 계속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 말씀드렸지만 이 골로새 교회도 자연재해로 인하여 그 당시 지진이 일어나서요, 어려웠습니다. 뭐 먹고 사는 게 참 어려울 정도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이단이 막 들어와서요, 교회를 막 혼탁해 하고요, 뭐 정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상황에서 지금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에게도 마찬가지 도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땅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런 질문을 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한 가지 큰 주제로 우리 말씀을 선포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냐면요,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혜롭게 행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이 정말 은혜로 충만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여러분, 오늘 지, 기도하라고 성, 어, 성령께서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 이 절 볼까요? 사 장 이 절 보면 <clears throat> 기도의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라고 말씀하고, 여러, 여러분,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성도로서 기도의 힘을 써, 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의 힘을 쓴다는 표현이 어, 뜻이 무, 무엇이냐면요, 확고부동하게 지속하다라는 뜻이에요. 변함없이 헌신하고 충성하라는 뜻이에요. 이거는요, 타협될 수 없는 것이에요. 성도들의 기도는 필수적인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뭐 essential, non-essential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는요, 에센셜한 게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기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늘 항상 헌신하고 충성스럽게 가야 될 것이 있다면 기도라는 것이요. 어려운 시기를 여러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붙들어야 될 것이 있다면 기도라는 것이요. 최근에 어, 제 교회 성도님이 어, 이 보바집을 이렇게 오픈하셨어요. 그래서 개업 예배를 가게 됐는데 그 셀분들과 함께 어, 저에게 주셨던 말씀이 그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주셨어요. 어, 왜 하나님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이러면 주보에도 나오는데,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 이름을 구하지 않았다. 구하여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그래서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말씀을 준비하는 이 말씀이 또 떠올랐어요. 그러면서 제 생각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 말씀은 그 집사님에게 개업 예배 필요한 말씀이기도 했지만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말씀을 보세요. 어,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 이름을 구하지 않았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무슨 말씀입니까? 제가 여태까지 늘 기도의 삶을 살았는데요. 내가 늘 쉬지 않고 기도했는데 무슨 말씀입니까? 왜 그동안은 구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라고 반문할지 모르겠어요. 저도 반문했습니다. 하나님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가 늘 기도의 삶을 살지 않았나요? 근데 주님께서 이렇게 약간 좀 책망하듯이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너희가 여태까지 내 이름을 구하지 않았다고. 그런데 걱정할 거 없다고. 이제 구하면 된다고. 그럴 때 내 기쁨이 충만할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여러분 다른 차원에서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냐면 감사함으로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 우리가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될까요? 골로새 교인들에게 당신들 지금 자연재난을 경험하지 않냐고, 지금 지진이 일어나서 어렵지 않냐고 감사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교회에 이단이 막 들어와서 교회를 휘젓고 있는데 감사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왜 감사해야 되냐면요, 하나님은 이런 일 가운데도 모든 걸 그분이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걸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감사함으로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 깨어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깨어있어야 될까요? 여러분과 제가 싸우는 것은요, 육에 속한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요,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는 거예요. 공생의 권세 잡은 자들과 정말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치열한 싸움을 싸우고 있기 때문에 속아서는 안 된다고. 사단은 여러분 속이는 자잖아요, 그죠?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간교하게 여러분 얼마나 아, 사탄의 그 거짓과 공격이 심한지 모르겠어요. 그 가운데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을 보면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악마가 우는 사자처럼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깨어라고, 깨어있으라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떠올랐던 성경 구절이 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떠올랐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곱과 <clears throat> 요한을 데리고 여러분 기도하러 가셨는데, 예수님이 기도를 하시는데 어떤 기도를 드리시냐면요, 너무 고통 가운데 기도를 드리시는 거예요. 와, 이 기도는 너무 고통스러운 기도였어요. 근데 제자들은 뭐하고 있었습니까, 여러분? 자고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깨어서 한시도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없었느냐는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질문하게 돼요. 왜 제자들은 자고 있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자들이 잤던 이유는 너무 피곤해서 눈이 무거우니까 어떻게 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왜 제자들이 잠을 잤는지 아세요? 일 퍼센트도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퍼센트도 하나님 뜻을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초이스가 뭐 있겠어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수많은 기도를 드리는데 왜 우리가 공허함을 느끼는지 아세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저는 왜 이렇게 공허함을 느끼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 계십니까? 왜 그러냐면요, 많은 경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내 욕구를 채우고자 하는 기도로 가득 차기 때문에 여러분 공허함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기도하면서 우리가 좌절할까요? 좌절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없는 거예요. 내 뜻을 구하다가 안 되니까 좌절하는 거잖아요, 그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도전이 이런 도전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태까지 너희가 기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아니, 이제부터 할 수 있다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구할 시간이 됐다고, 이제는 기도할 시간이 됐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기쁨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고 말씀하실까요? 기쁨은요, 상황을 뛰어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요 해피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 해프닝 할 때 해피할 수 있어요. 좋은 일 생기면 해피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면요, 주님께 주시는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기도 가운데 나아가기를 바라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요, 사실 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것저것 성취하는 것 사실 있지 않습니다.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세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안에 있잖아요. 그죠? 말씀 가운데 뜻을 발견하고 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많은 뜻 가운데 하나의 뜻이 있다면 여러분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그것처럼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어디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중보 기도하는 거죠. 저는 어렸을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어요. 산에서 기도하는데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주셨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아버지, 어머니, 뭐 식구들, 뭐 사촌, 동생들, 뭐 형, 뭐 고모, 이모 다 기도했습니다. 근데 너무 놀라운 사실, 시간이 지나면, 시간은 좀 걸렸지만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거는 몰라도 중보 기도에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은 여러분 정말 놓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인 것을 보게 됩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 이런 표현을 했어요. 제가 영어 표현인데 좀 읽어드릴게요. Prayer is not designed as an intercom between us and God to serve the domestic comforts of the saints. 기도란 성도들이 집안에서 안위를 위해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인터콤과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It is designed as a walkie-talkie for spiritual battlefields. 이것은 영적 전쟁터에서 무전기와 같은 거라는 것이에요. It is the link between active soldiers and their command headquarters. 아주 그냥 전쟁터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군사와 headquarter와의 commander와의 연결되어 있는 거라는 것이에요. With its unlimited firepower and air cover and strategic wisdom. 끝없는 무기와 전략과 지혜를 얻기 위한 연결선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분이 마지막 표현이 참 좋은데, when you understand this, 이걸 우리가 이해한다면 you can pray the locks off people's heart. 사람의 마음에 자물쇠를 폐쇄시키는 일을 경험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 마음에 이렇게 어두운 영이 가득 찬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요, 영적인 전쟁이 막 치러지고 있는 거예요. 마음에 여러분 자물통으로 꽉 잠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기도라는 것이에요. 고린도 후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고 사 장 사 절 보니까 그들의 경우를 두고 말하면 이 세상의 신이 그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하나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이다. 여러분, 세상의 신이요, 눈을 가리운 것이에요. 얼마나 사람들이 보면 막 너무 적대심을 가지고 기독교에서 막 욕하는 걸 보면요, 제정신이 아니죠. 세상의 영이 그의 마음을 어둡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봐야 될 것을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과 제가 친구, 가족, 뭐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남편, 아내가 될 수도 있고 주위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여러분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가지고 여러분 주님께 나와서 정말 청구해야 된다는 것이요. 이 반기독교적인 어떤 spirit, 반기독교적인 그런 생각들, 이런 것이 여러분 꽉 붙잡혀 있는데 그것을 깨뜨릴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기도 외에는 이적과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죠? 우리가 여, 여러분 이 기도를 어떤 기도냐면 이거는요, 정말 전쟁터에서 들어지는 기도라는 것이요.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가지고 여러분 이름을 올리고 하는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가운데 어떤 정말 가족인데도 불구하고 남편이 주와 주님 앞에 없는 거예요. 아내가 주 앞에 없는 거예요. 자녀가 주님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그 이름을 김철수 이름을 적어놓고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가 클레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정말 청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사람의 마음을 붙들고 있는 악한 영이 있다면, 어둠 세상의 신이 있다면 그걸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절단시켜 주십시오. 선포하고 선포할 때 여러분 기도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일 장 이십팔 절에 그 말씀하셨어요. 그죠? 정말 눈이, 눈이 열려서, 영의 눈이 열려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소망이 어떠한가를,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데 이 소망적인 메시지를 깨달아야 된다고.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얻게 되는, 예수를 통해서 얻게 되는 그 상속, 이 풍성함, 와, 이것이 엄청난데 이거를 깨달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시작이 어디예요, 여러분? 영의 눈이 열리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걸 명확히 알았습니다. 이 기도, 중보기도의 능력을 알았기 때문에 그가 삼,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여 주십시오. 기도해달라고 무슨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감옥에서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함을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기도할 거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혔는데 빨리 풀어주세요. 아니에요. 사도 바울의 기도는요, 복음의 문이 열려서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했어요. 그 갇혔지만 여전히 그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기도란 여러분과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인 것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에스디 골든이라는 분이 그분의 책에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The greatest thing anyone can do for God and man is prayer. Pray. 인간이 하나님과 사람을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것은 기도다. It is not the only thing, but it is the chief thing. 유일한 것, 이 기도라는 게 유일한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라는 것이에요. Great people of earth are the people who pray. 이 땅에 사는 위대한 사람은요, 기도하는 사람. 다시 말해서 여러분과 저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I do not mean those who talk about prayer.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nor those who say they believe in prayer. 나는 기도를 믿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그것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Nor yet those who can explain about prayer. 기도에 설명을 잘하는 사람, 그것도 아니에요. But I mean those people who take time to pray. 시간을 내서 기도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위대한 사람이라고 닥터 골든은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중보기도 얘기할 때마다 늘 빼놓지 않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에게도 수없이 많이 얘기했을 거예요. 조지 뮬러, 그분은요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기도를 많이 응답받는지 다 적어놔가지고 수, 뭐 수만 가지가 되죠. 그는 그냥 기도하지, 그냥 기도하지 않고 늘 성경 말씀을 클레임했어요. 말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한 친구를 위해서 사십 년을 기도했는데 그가 주님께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조, 조지 뮬러는 죽었습니다. 근데 조지 뮬러의 장례식에 그 친구가 주님께 돌아왔어요. 우리 생에서 어쩌면 경험하지 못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중보기도는 하나님 시간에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가기를 바라요. 팬데믹 시기는 저, 저에게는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는 추수의 열매 시기라고 저는 믿습니다. 세상 사람이 여러분 두렵고 떨는 가운데 있어요. 이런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두 번째는 지혜롭게 행하십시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 절 보면 외부 사람들에게는 지혜롭게 대하고 기회를 선용하십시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와 함께 가야 될 것이 있다면 저는 지혜로, 지혜롭게 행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열정이 있는데 지혜가 부족하면요, 복음을 증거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될 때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한 번은 저희 교회 한 장로님과 대화를 하다가 이런 대화를 했어요. 한국에 이렇게 서울 같은 데 가보면 이렇게, 이렇게 띠 뚫고 예수 천국 지옥 불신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 혹시 그 반기독교 단체에서 나와서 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은 없었거든요. 어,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어, 저분, 저는 그분들의 열정을 뭐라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열정적이죠. 근데요, 때로는요, 너무 일방적이에요. 지혜롭지 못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도 경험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요, 스트리트에 나가서 길거리에 나가서 전도를 많이 했습니다. 찬양도 많이 하고, 한 번은 포틀랜드 가가지고 막 한 시간 내내 찬양하고 막 복음 전하고 찬양하고 한 시간 지나게 옆에 있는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좀 단, 다른 데 가서 하면 안 되겠냐고. 내가 여기서 비즈니스를 하는데 당신들 같은 노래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막 계속 노래하면서 막 그러니까 너무 힘, 근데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미안하더라고요. 아, 미안하다고. 그리고 이 자리를 옮겼던 기억이 있어요. 여러분, 열정이라는 게 때로는요, 다른 사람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나 열정이 표출되는 게 중요해 라고 한다면 그, 그거는 열정인지는 모르겠지만 지혜로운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친절과 민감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저것이 기독교라면 나는 아유 근처도 안 갈 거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얼마나 많이 주는지 모르겠어요. 한 사람을 주님께 돌아오게 할지 모르지만 아홉 사람을 마음을 닫는 그런 모습이 기독교인의 모습에서 나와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간디가, 인도의 간디가 그 유명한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I do not reject your Christ. 나는 너희들이 얘기하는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게 아니라고. I love him. I love him. I love your Christ.
It is just that so many of you Christians are so unlike your Christ. 나에게 갈등이 있는 게 뭐냐면 너희가 얘기하는 그리스도와 너희의 모습이 너무 다르다고. 위선적인, 그가 유학생활을 하면서 영국에서 여러분 너무 위선적인 기독교인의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 가운데는 저는 지혜롭지 못한 모습이 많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것이 그의 마음을 다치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얘기하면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기회를 선용하십시오라고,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어, 개정 개역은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어, 새 번역이 너무 번역이 잘 된 것 같아요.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영어로 보니까 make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기회를 선용해서 활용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Dead Poets Society라는 영화 있었죠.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영화였는데 그 어, 로빈 윌리엄이 그 고등학교 교사로 나옵니다. 살해받고 고등학교 교사로 나오는데 똑똑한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 그 아이들에게 막 동기부여에 막 그런 말씀을 하죠. 막 책상 위에 올라가서 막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하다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Seize the day, boys. Seize the day. 기회를 포착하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make your life extraordinary. 너 인생을 비범한 인생으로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과 저는요, 비범한 인생으로 만들 필요가 없어요. 왜냐? 벌써 비범한 인생이에요. 그렇잖아요, 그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만주의 주 창조자 그분이 우리 가운데 살아, 그분이 거하시잖아요, 그죠? 이것처럼 더 extraordinary한 게 어디 있겠어요? 비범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요, 벌써 비범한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오른쪽 뺨을 때리면요, 여러분, 어이, 뺨 때렸어? 너 내 주먹 맛 좀 봐. 두 방을 때리는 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른쪽 뺨 맞았는데요, 왼쪽 뺨을 돌려대라는 게 예수님의 가르침이잖아요. 그게 뭐예요? 비범한 인생입니다. 일 마일 가자고 하는데 어, 이 마일 가줄게. 여러분, 그거 약간 정신에 온전한 거 아니잖아요. 원수를 위해서 복수가 아니라 기도를 한다고요? 사랑한다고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정상이겠습니까? 이건 미친 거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복음은 그런 거예요. 사도 바울 그런 표현했어요. 내가 미쳐도 주를 위해서 미치고 온전해 주를 위해 온전하다고. 왜냐하면 내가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께 내 인생이 속해 있기 때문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과 저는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비범한 사람들이에요. 비범한 사람처럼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기를 바라요. 지혜롭게 주님을 소개하는 자리에 여러분과 제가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여러분의 말은 언제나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육 절 보시게 되면 여러분의 말은 소금으로 맛을 내어 언제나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여러분은 각 사람에게 어떻게 대답해야 마땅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를 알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사람들이 여러분 어, 이렇게 질문하는데 그 묻는 답에 답을 바로 알아가지고 답을 해야 되는 거 중요하겠죠, 그죠? 내가 신학적으로도 그렇고 성경을 바로 알아서 답을 해주는 것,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비범한 인생을 살아갈 때 사람들이 우리에게 와서 질문할 거예요. 당신 비밀이 뭐예요? 당신 어떻게 이룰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한쪽 뺨을 맞고 또 다른 쪽을 돌려댈 수 있어요? 라고 여러분 질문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럴 때 여러분과 제가 포인트 할 수 있는 분이 있잖아요. 그분이 누구입니까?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죠? 그분에게 소개하면 되는 거예요. 인생에 대한 질문을 물어볼 때 당신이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어, 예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포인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여러분의 말은 소금으로 맛을 내어 언제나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의 대화 가운데 여러분, 어, 기독교인이라고 해가지고 그, 그 말이 은혜가 있는 건 아닙니다. 기독교인 마음 가운데 거하시는 그 예수가 충만할 때 여러분 말이 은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해결책은 뭐냐? 여러분과 제 마음 가운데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말과 행동이 일치가 되는 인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 기독교 잡지에서 발표한 설문조사가 있었는데요. 비기독교인에게 비친 기독교인의 모습, 굉장히 도전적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교회에선 어쩐, 어떤지 몰라도 이기적인 경우가 많았다라고 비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을 향해서 대답을 한 사람이 삼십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생활에 성실하기는 하나 인격적으로는 문제가 있었다라고 질문에 응답한 사람이 이십이 점 구 퍼센트였어요. 비기독교인들보다 위선적이고 자기 중심적으로 보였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십팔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모범적인 생활 태도와 인격이 느껴져 사귀고 싶었다라고 응답한 사람은 십칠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당연히 잘못 오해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말과 삶의 일치가 참 없는 거예요. 예, 부-, 여러분 인정해야 됩니다. 부족합니다. 그런데 사실이요, 그렇게 계속 부족함을 이야기하면서 거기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의 말과 행동이 어떻게 그러면 정화되고 세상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을까? 우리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이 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아는 데서 그쳐서는 안 되죠. 이것이 살아내는 자리에 나가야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물가 여인과 대화를 하는 장면이 성경에 나옵니다. 대화를 하시는데 지금 물을 길러 왔어요. 근데 이 여인이 목마름을 하소연을 하죠. 예수님이 생수를 약속하십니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과 저와 대화하는 가운데 와우, 정말 나의 갈증이 당신 소개하는 예수님을 통해서 해소받았습니다. 이런 간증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결론 내리면서 오늘 오 절에 보니까 외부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외부 사람들, 영어로는 outsiders, outsiders. 어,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몸은 여기 있는데 예배를 지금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는데 혹시 내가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분이 있지 않는가? 여전히 이 인사이더가 아니에요. 여전히 아웃사이드 있는 거예요. 아직도 결정을 내리지 않은 거예요. 그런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주님은 양팔을 벌리시고 이렇게 우리를 환영해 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께 담대하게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코비드 나인틴을 지나면서 하나님이 허용하셨기 때문에 코비드 나인틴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고생만 하고 그냥 이 시기를 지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돼요. 주님께서 이런 시간을 허용하, 허용했다는 말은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 그렇지 않, 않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나를 진짜 한번 믿어볼래? 너 신앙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했잖아. 너 정말 진짜야? 너 진짜였어? 나를 정말 한번 체험해 봤으면 좋겠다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귀로만 듣던 예수가 아니라 눈으로 본받고 손으로 만짐받는 예수가 되기를 바라요. 그게 아니라면 왜 이런 걸 허용해서 이렇게 고생을 시킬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정말 주님께 철저하게 회개하고 주를 만나야 되는 거죠. 우리 주위에 아웃사이더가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이 이야기하는 게 진실이라면 우리가 그냥 이렇게 머물 수 없잖아요, 그죠? 지옥이 있고 천국이 준비되어 있다면 어떻게 그 영혼을 그냥 지옥에 보낼 수 있겠어요, 그죠? 그 사람을 붙들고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죠? 기도해서 자꾸만 미사일도 쏘고 막 공격하는 거죠. 영의 눈이 열려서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